포켓몬빵이 왜 이렇게 인기야? 에휴.
한 달째 포켓몬빵 구하다 폭발한 사연 한번 들어보실라우?
우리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?
사촌 언니랑 같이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9시에 일어나서 지금 갑니다.
주말인데 엄마 다 자고 싶다.
지금은 9시예요.
근데 왜 포켓몬빵이 먹고 싶어?
맛있으니까.
맛있긴 꼭 그게 그 빵이지. 그놈의 띠부띠부실 때문에 내 눈에는 띠부띠부실엔 관심이 1도 없잖아.
응, 저번에 나 버렸잖아.
근데 우리가 띠부띠부실도 아닌 빵 때문에 지금 줄 서러 가는 거야?
<laughs>
야, 주말 아침에?
응. 쿠키런 빵이나 구하러 가자.
아, 이 아침에 와가지고 이게 뭔 일이야. 어떡해. 언니 학교 앞으로 가볼까?
거기서 언니 포켓몬빵 처음으로 샀었잖아.
어, 알았어. 참, 빵 하나 사려고 지금 난리야 난리 진짜. 포켓몬빵이 왜 이렇게 인기야? 에휴. 물어보고 와.
와.
없어?
어.
삼립식품 홈페이지에서 오전 11시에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알람까지 맞춰놓고 새로 고침을 마구 계속 누르는데 과연 구입할 수 있을까요? 계속 새로 고침 막 누르고 있죠? 미친 듯이! 에휴, 접속 불가 품절! 다음 날에도 도전합니다. 오전 11시에 알람 맞추고 시간 돼서 다시 새로 고침! But 그러나 아무리 새로 고침을 눌러봐도 안 돼요, 돼요! 으이구! 다 품절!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! 라는 마음으로 간니닌니 아빠 인양반이 다시 도전합니다. 새로 고침, 새로 고침, 제발, 응, 제발 좀! 빠른 손놀림으로 아무리 눌러봐도 품절! 으이구. 이번엔 마트에도 줄 서보기로 했는데요. 잉, 뭐야, 휴점? 이런! 마트에 줄을 섰는데요. 빵은 10개가 들어왔고 11번째 줄을 섰어요.
이번에도 못 구하나 싶었는데 앞에 계신 아주머님이 그냥 장 보러 오신 분이라 마지막 남은 포켓몬빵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도 홈페이지에서 구입 한번 해보려고 했으나 아무래도 실패! 해보나마나 다 실패! 어휴, 정말 화가 난다! 화가 나!
유인이가 그 어린이날 선물로 포켓몬빵 되게 갖고 싶어 했거든요. 지금 코스트코에 가면 한 번에 많이 살 수 있다 그래가지고 오픈 할 땐 좀 멀었는데 그래도 먼저 가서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거기에 사람들이 되게 많다네요. 그래서 좀 걱정입니다. 8시 20분이네요. 9시에 이제 문을 여는데 9시 문 여는 거 맞죠?
10시.
아, 10시야? Oh my God, 10시인데. 근데 9시면 이미 줄을 많이 서나 봐요. 이 시간대에 출발을 해도 60명에 지금 들까 말까일 것 같아요.
아, 졸려. 하품이 절로 나옵니다. 아우, 졸려.
그렇지 않을까요? <laughs> 저도 가고 있어요. 여기겠죠? 지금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와 있는데. <laughs> 이봐, 아무도 없어. 이렇게 사람이 없는 이유가 있었어요. 오늘 빵이 안 들어온답니다. <laughs> 진짜 어이없다, 진짜. 와, 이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여기 오늘 빵 안 들어오는 걸 어떻게 알고 아무도 없었던 거지? 나만 바본가? 와, 진짜. 와. 자, 아침이 밝아서 지금 가은이린이 학교 가기 전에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일찍. 제발 오늘은 포켓몬빵이 있기를. 어제 진짜 한 명도 없어가지고 <laughs> 너무 좋아하다가 팽당해가지고 오늘은 한 앞에 30명 정도 있는 거 아주 너그레 봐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람이 있어야 돼, 오늘은. 진짜 어이가 없네요. 방금 요 앞에 내려가지고 직원분한테 물어봤더니 앞으로 안 들어온대요. 뭔 이런. <laughs> 지금 그냥 가기는 좀 너무 억울해서 근처에 있는 이마트 트레이더스로 가고 있어요.
평생 살면서 이렇게 뭔가를 구하러 다니는 건 정말 처음. 빠른 걸음으로 걷고 걸어 도착한 곳.
헐! 못 볼 걸 보고 말았죠? 사람들이 와 길게 줄지어서 앉거나 누워 있습니다.
이제 포켓몬빵의 도전은 끝이 아니고 동네 이마트 에브리데이로 <laughs> 마지막. 지금 세 번째. 가능성 있어요. 빵은 13개 들어왔다고 하니까. 아싸!
드디어 입장! 리은이가 좋아하는 초코빵으로만 고릅니다. 아싸! 드디어 구입! 너무 기분 좋아요. 엉엉유유.
<laughs> 구했어, 구했어, 구했어. 리나, 가은아, 엄마가 구했다. 집으로 가는 길에 혹시 몰라서 당근을 딱 열었더니 와, 6개 포켓몬빵을 2만 원에 판매를 하더라고요. 리은이가 어린이날 선물로 이 포켓몬빵 받고 싶다 그랬거든요. 근데 딸랑이 2개는 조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당근에라도 보고 좀 높은 가격이지만 삽니다. 참, 부모의 마음이란. 이 마음 알아주길 바래, 리은아.
첩보 요원 같죠? 비밀 공작 요원!
아싸! <laughs> 포켓몬빵 부자 됐어요! 유후! 이거 안에 한번 볼까요? 야, 지금 이게, 야, 이거 어떡할 거야?
하, 포켓몬빵! 구입하는 방법 참 어렵게 돌고 돌아 당근에서까지 구입을 합니다. 도대체 포켓몬빵이 뭐라고!